최고의 스포츠 브랜드 아레나와 함께하는 Arena MSL 이제 십육 강 삼 회차를 맞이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느냐, 오늘 경기를 통해서 바로 또 네 명의 선수를 팔 강의 한쪽을 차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진행을 맡은 김철민이고요. 도움 말씀에 이승원, 김동진 해설 나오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제 그 일 세트를 어, 가져간 선수들이 이제 패배한 선수들에 비해서 훨씬 유리한 게 사실입니다. 역대 십육 강 일 세트 승자의 팔 강 진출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 자, 뭐, 반전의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예. 첫 세트를 승리한 선수들이 심리적으로 분명 더욱 편하게 두 번째 세트를 임할 수 있기 때문에 분명 팔 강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세트를 따라잡히게 될 경우에는 따라잡힌 쪽이 오히려 역전을 당해서 패하는 경우도 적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일 세트를 앞서고 있는 선수들이라고 하더라도 추격의 여지를 상대에게 주지 않고 이 대 영으로 깔끔하게 끝내는 것이 가장 좋아요. 예, 붙이기 위한 여덟 명과 뒤집기 위한 여덟 명의 사투.
네.
예, 오늘 경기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그 두 주인공이 지금 살짝 여러분께 카메라를 통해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오늘 어, 맥시멈 여덟 경기, 이제 두 번째 세트와 세 번째 세트를 맞이하게 됩니다. 분리형 다전제라고 부르고 있지요. 에, 자, 지난주에 이긴 선수로 또 이기게 되면 끝나게 되는 것이고요. 자, 오늘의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진영 선수와 이윤열 선수가 맞붙게 되겠습니다. 먼저 현재 세트 스코어는 이윤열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 어, 이윤열 선수를 따라잡기 위한 진영수 선수의 이 오델로에서의 노력, 이런 것들이 정말 어, 불꽃 튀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델로는 다양한 테란전이 나왔고, 게다가 많은 테란전이 있었기 때문에 진영수, 이윤열 모두 어, 최선의 경기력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네. 자, 진영 선수와 이윤열 선수가 경기를 마치고 한 선수가 팔 강 가게 되면 뒤이어서 기다리는 두 명의 선수는 윤용태, 이재호 선수이고요. 현재 앞서가고 있는 선수는 윤용태 선수입니다.
예, 윤용태 선수 어려운 경기를 특유의 전투력을 어, 바탕으로 역전해냈었죠. 이재호 선수의 약간 어, 실수가 있었는데 그것을 날카롭게 파고드는 그런 운영이 일품이었는데 오늘 경기 또 이 경기에서 끝나게 될지 삼 경기까지 아주 치열하게 가게 될지 이 경기도 기대가 됩니다.
자, 콜로세움과 아테나고요. 이제 이성은 선수와 박영민 선수 현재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이성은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 확실히 이성은 선수 토스전 약하다라는 평가를 받았었는데 박영민 선수와의 경기에서 아, 중간에 잠깐 어려웠지만 에, 뚝심으로 상대방의 어떤 그 리콜이라든가 혹은 지상병력들을 아, 밀어내고 게다가 확장기지를 모두 점령하는 등 전체적으로 이성은 선수가 예전 토스전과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성은 선수의 아, 팔 강 진출을 보시는, 어, 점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테나와 오델로고요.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영호 선수와 박성균 선수가 태태전을 펼칩니다. 먼저 앞서가고 있는 것은 이영호 선수고요.
예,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두 선수의 첫 번째 대결, 아, 대결은 좀 박성균 선수의 아, 약간 어중간한 빌드 선택으로 한 방에 갈리고 말았죠.
네.
그래서 이영호 선수가 위에 있는 상황인데 과연 두 번째, 세 번째 경기는 또 어떤 어, 치열한 전투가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의 네 번째 경기, 맥시멈 여덟 경기, 미니멈 네 경기가 준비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기 펼칠 선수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영 선수, 이윤열 선수를 자세한 데이터와 함께 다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헤드셋을 착용하고 있는 진영수.
네, 첫 번째 세트 경기에서는 이윤열 선수의 한방의 조이기에 정말 무기력하게 패배를 했었기 때문에 진영수 선수 후회도 많이 남았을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두 번째 세트를 오델로고, 오델로는 진짜 다양한 패턴의 아, 테란전이 나오면서 장기전도 많이 가기 때문에 뭐 장기전까지 에, 끌고 가도 진영수 선수는 전혀 밀리지 않는 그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서 아, 뭐 자신감이 전체적으로 두 번째 세트부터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경기 펼치라고 이번에 세 세트 장만을 해봤습니다.
최근에 네.
자, 진영수 선수고요. 이영호 선수, 아니 이윤열 선수죠. 예, 이윤열 선수요. 굉장히 좋습니다. 이윤열 선수 나와주세요.
예, 이윤열 선수 노련미를 바탕으로 한 날카로운 빌드 선택, 예, 그것을 어, 진영수 선수에게 제대로 찔러 넣으면서 일 경기를 가볍게 가져갔습니다. 과연 또 이윤열 선수 이번 경기도 어떤 빌드를 준비해왔을까가 가장 궁금해요. 진영수 선수가 첫 번째 경기는 정말 아, 속된 말로 깨다가 제대로 맞았거든요. 근데 과연 또 어, 첫 번째 경기가 그런 형태로 흘러갔다면 두 번째 경기 임하는 선수들의 어떤 어, 빌드 선택에 대한 부담감은 굉장히 큽니다.
그렇죠. 네.
그것을 이윤열 선수가 어떻게 해소해왔을지도 궁금합니다, 지금.
지금 삼 전 이 선승제 경기 중 원데이 듀얼 방식 경기 중간에 첫 번째 경기를 내주고 뒤이어서 두 경기를 내리 승리를 거두면서 패승승 스코어로 갔습니다만 이번에는 기분 좋게 일단 승리로 출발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진영 선수와 이윤열 선수가 첫 번째 경기 펼치게 되겠고요. 최근 열 경기를 정리해봤습니다.
네, 진영수 선수, 허영무 선수와 이윤열 선수에게 이 연패를 당하고 있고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이윤열 선수와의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아, 지금 현재 삼 연패로 아, 전적상에서도 좀 밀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예, 하지만 최근 열 경기 에, 전체적인 스코어가 칠 승 삼 패로 나쁘지 않은 만큼 이윤열 선수를 아, 이번 세트에서 잡아내면은 마지막 세트에서는 진영수 선수가 오히려 앞서 나가는 그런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칠 승 사 패였고요. 이윤열 선수는 육 승 사 패, 득실 플러스 사입니다.
예, 가장 최근에 손주흥 선수에게 오 대 일로 해서 패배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에 대한 어, 약간의 부담감도 어, 이윤열 선수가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과연 이 어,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지만 쉽지만은 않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어, 타개해 나갈 것인가가 궁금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정말 여러 가지 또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다. 과연 정말 그 MSL 최고의 타겟을 이 진영 선수가 또 한 방에 저격을 할 수 있을 것인지가 또 궁금하고요. 이윤열 선수, 사실 이윤열 선수 하면 이제 동시대를 같이 뛰었던 당대 최강의 선수들은 다 자, 어, 종적을 감춘 가운데 이윤열 선수 혼자서 고군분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 가운데 또 자동 진출권이 걸린 팔 강까지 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준비가 모두 끝났네요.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진영수 선수 또다시 코너에 몰리고 말았습니다. 첫 세트 아테나에서 이윤열 상대로 아무것도 못해보고 패배. 오늘 두 번째 경기 그리고 세 번째 경기를 모두 내리 승리해야만 팔 강 진출에 성공할 수 있는 상황에 놓인 진영수 선수. 자, 삼연패를 끊을 수 있을지요? 이윤열 선수를 상대로 말이죠. 그리고 이윤열 선수. 자, 정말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이 선수가 여기까지 살아서 팔 강을 아우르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건데요. 이윤열 선수 과연 깔끔하게 이 대 영으로 진영수 선수 그리고 가장 먼저 Arena MSL 팔 강을 단순히 딱 보내놓을 수 있을 것인지요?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일단 오델로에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흰색입니다. 이윤열 선수고요. 자, 그리고 연두색은 바로 진영수 선수입니다. 이쪽에 이윤열 선수가 우리가 아래쪽에 진영 선수가 놓여있습니다. 색상이 약간 혼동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자, 흰색이 이윤열 선수입니다. 자, 과연 이제 진영 선수는 머릿속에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삼 경기 가자. <laughs> 이런 생각하고 있겠죠.
<laughs> 예.
일단 어, 상대 전적에서도 그렇고 어, 지난 경기의 결과도 그렇고 어, 이윤열 선수에게 여러모로 웃어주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음, 진영수 선수가 첫 번째 경기를 정말 좀 욕심내다가 no barrack 더블 하다가 이윤열 선수의 노림수에 정말 허무하게 경기를 내주고 말았었는데 과연 또 한 번 배짱을 부릴 것인가, 아니면 일단 어, 정석 플레이로 출발하면서 상대방이 어떤 빌드를 선택했든 간에 장기전 운영으로 끌고 갈, 끌고 갈 것인가, 네, 그게 지금 궁금한 상황입니다.
예.
일단은 뭐 supply depot 먼저.
이윤열 선수가 최근 테란전에 좀 공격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손주흥 선수와의 경기 때도 마린을 꾸준히 찍으면서 vulture와 같이 찌르기를 들어가는 그런 운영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래서 치료를 거두는가 싶었었는데 어, 실제로 약간 그 이득을 보기도 했었는데 결국 어, 경기가 중장기전으로 흘러가면서 손주흥 선수의 운영 능력에 예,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이 전장이었고, 그래서 이윤열 선수가 약간 생각이 많지 않을까 싶어요.
barrack 두 개. 예.
이야, 진영수 보통 배짱이 아닌데요?
예.
또 no barrack 더블 합니다. 이거 이 경기 때 그렇게 혼나놓고. 야.
예.
자, 그런데, 예, 말씀하시죠?
역시, 예, 다시 한번 이렇게 이제, 어, no barrack 더블 시도하면서 완벽하게 이제 장기전 운영을 다시 한번 또 준비를 해왔네요.
야.
첫 번째 경기에서 이윤열 선수의 공격적인 운영에 에, 자신의 빠른 확장 전략이 걸려서 결국 그 조이기에 끝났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경기 운영을 한다는 거 자신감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혼났죠?
정말 대단한 배짱이죠.
예.
아, 이게 근거가 <laughs> 어디서 나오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정말 웬만해서는 선택하기 힘든 빌드입니다. 일 대 영으로 지고 있고요.
그렇죠.
똑같은 빌드 선택했다가 일 경기 허무하게 상대방의 전진 barrack에 피해 입으면서 결국엔 조이기 당해 경기 끝났거든요. 일방적으로 졌거든요. 그러면 선수들, 대부분 선수들이 두 번째 경기는 그냥 정석대로 해야겠다라고 열의 아홉은 생각할 텐데, 진영수는 열의 하나였던 거죠.
그렇죠. 그렇죠. 비범하죠.
예, 지금 그리고 이윤열 선수가 또 전진 barrack이 아니고 무난한 출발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진영수 선수에게 어, 큰 위험 부담은 없어요.
자, 이제 들어와서 확인을 합니다.
네.
Command center 먼저.
전진 barracks도 아니고 one fac one star 같은 이렇게 빠르게 조여올 수 있는 공격도 아니고 그냥 노멀하게 어, barracks 그 다음에 팩토리 가스 조절하면서 앞마당 따라가는 그런 운영인데, 예, 이런 운영, 이런 정도의 어떤 운영이라면은 예, 이윤열 선수보다는 진영 선수가 보다 안정적인 예, 그런 그 경, 중반 운영을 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자, 팩토리 짓고 command center.
어?
Add-on.
아, 바로 애드온 다네요.
예.
어, 마린을 다시 찍습니다. 음, 이거 마린 탱크로 좀 공격적으로, 어, 플레이할 생각으로 보이는데요. 이윤열 선수가 확장은 따라가는 건 따라가는 거고,
예. 예.
예.
예. 저는 아마도 vulture를 찍지 않을까 했었습니다. 그래서 vulture를 찍으면서, 어, 벙커가 자리 잡고 있다고 하더라도 마린을 슬쩍, 어, 맷집 삼아 던져주면서 vulture 하나를 어떻게든 난입시켜, 뭐, 에스씨브이 한 세네 마리 잡는다거나, 이런 식의 결과를 한번 기대해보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애드온을 달았고 마린을 계속 찍는다는 건 마린 탱크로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면서 앞마당은 앞마당대로 따라가겠다. 이런 생각인 거네요, 지금.
네. 예.
예, 멋있다 돌아가진 않습니다.
네.
어, 두 마리까지 찍고 또 안, 정찰만 막겠다는 건가요?
떴어요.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러면.
팩토리.
네. 앞마당에 <clears throat> 대놓고 command center를 짓는 게 아니라 또 본진 안쪽에다가 짓고 있죠. 네, 여기는 이제 조이기를 막기 위해서 어, 모든 테크를 다 확보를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예. Starport까지 올립니다.
예, 원텍, 어, one star까지 지금 확보를 하는 그런 모습인데, 이윤열 선수는 일단은 command center 예, 본진 쪽에다가 지어놓고, 예, 마린 탱크로 상대방의 입구 쪽에 가서, 어, 뭐 벙커가 있으면은 조금 치고 한 번은, 어, 치고 좀 올라오는, 이런 운영을 좀, 예, 김동준 해설도 말씀을 해주신 대로 공격적인 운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최대한 확장을 따라가는 거에만 중점을 맞추네요.
예.
예, 예.
그러면서 armory.
그리고 command center를 대놓고 짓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one fac one star일지 모른다라는 생각을 상대방에게 심어주기 위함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
예, 진영,
그렇죠. 예.
내려가 준비하는 게.
예, 진영수 선수가 어, 지금 뭐 상대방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는 상황인데, 근데 사실 이렇게 no barrack 더블 command를 성공시키면 상대방이 뭘 하는지 반드시 봐야 한다라는 그런 부담은 좀 없거든요. 예, 그냥 자원을 자원을 어, 십 분 활용해 모든 플레이에 다 맞춰갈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일단은 수세적이니까. 자, 레이스가 나오고 있는데 armory가 완성되어 있는 이윤열 선수 two factory 올라갑니다.
예,
네.
진영수.
상대방이 좀 의외로 조용하거든요. 이윤열 선수의 예전 그 이전 그 경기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달려들어서 어쨌든 앞마당을 들게끔 만들고 아, 만들고자 하는 노력들이 참 많이 보였었는데, 에, 일단 이윤열 선수가 굉장히 조용하게 본진 안쪽에서
그렇죠. 네.
예,
병력만 모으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중립건물 키우고 있고요.
예.
예. 자, 레이스를 통해 정찰을 해야 되는데요. 예, 예, 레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에스씨브이가 진영수 선수는 상대방의 본진조차 지금 제대로 파악하지 않았었던, 예, 못한 게 아니라 안 했었던 상황이었어요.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레이스요? 이제서야. 자, 그런데 골리앗, 예.
예, 골리앗 있고, 본진 한번 쑥 쑤시면서 상대방 팩토리 개수, starport 유무 이런 것들 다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예.
예.
맞춰갈 수가 있죠.
예.
애드온까지 붙여놓은 상황. 레이스가 일단은 골리앗에게 얻어맞으면서 직접 빠져나갑니다.
예, 골리앗과 dropship, 예, 이걸로 일단은 견제를 해보겠구나라는 생각 할 수 있죠. 지금 레이스로 확인을 했으니까요.
예, 애드온까지 다 하나, 저기, 아, 아카데미까지 올리네요.
네.
이런 상황이라면은 거의 비슷한데, 양 선수가 보유하고 있는 생산기지 이런 것들이 그 거의 비슷한데, 확장은 진영수 선수가 좀 빨리 먹지 않았습니까?
이윤열,
많이 먹었죠.
예, 그렇다는 것은 진영수 선수가 이윤열 선수가 지금 발빠르게 쫓아오고 있긴 한데 조금 진영수 선수가 좋다는 거예요.
이야. 예, 아, 레이스로 확인을 해보니까 상대방이, 아, dropship을, starport를 지어서 dropship을 일단 뽑고 있거든요.
저, 어!
게다가, 그러니까 병력이 나갈 줄 알았다라는 겁니다. dropship을 타고, 아, dropship을 그 타이밍에 뽑고 골리앗이 있다는 것은 사골리앗이 못해도 사골리앗이 dropship을 타고 나갈 거니까 내가 있던 병력으로 압박을 하면은 골리앗도 못 떠날 거 아닌,
야,
모두죠.
아닌가요?
그 사이에 four factory 올리고요.
그렇죠.
야, 지금은 이윤열 선수 큰일 날 뻔했거든요?
야. 예.
진영수 선수의 에스씨브이가 이윤열 선수를 살렸습니다. 에스씨브이가 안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병력이 살짝 뒤로 물렸어요.
올, 올 것을 미리 예측.
뒤로 빠졌어요. 예, 그런데 아, 아, 에스씨브이를 잡으러 뒤쪽으로 잠깐 빠진 타이밍에 진영수 선수가 시즈 모드에서 탱크를 먼저 때리려고 했는데 거리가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린이 맞았습니다.
네.
예.
탱크가 맞았으면 탱크가 한 대 터졌다는 거고, 한 대 터졌다는 것은 두 대, 세 대 터져나갈 여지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dropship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위험할 뻔했어요.
위쪽에서
예.
예, 예.
인크리스 불구하고 골리앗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예, 최소한 레이스라도 잡고 지금은 나가겠다라는 거예요.
예.
네, 상대방이 다 봤기 때문에, 아, 지금은 뭐, 골리앗, 사골리앗 드랍으로 상대방의 혼을 빼놓기에는 부족하니까, 일단은 dropship 뽑아서 상대방을 압박해주고, 그 다음에 병력 모으면서, 야, 두 번째 확장을 이윤열이 더 빨리 가져가야 되는데, 오히려 진영수가 더 빨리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팩토리도 많고 dropship도 보유하고 있고 뒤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예. 야, 예.
two factory 쫓아옵니다. 이윤열.
예, 방금 전 그래도 이윤열 선수가 한번 본진 툭 찌르면서 레이스 한 대 잡아먹고 나온 이런 컨트롤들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언제든 공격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어,
네.
뭐가 내려오나요?
진영수, 선, 진영수 선수는 하게 되거든요.
오, 아, 에스씨비였었군요.
자, 진영수 선수가요, 예. 진영수 선수가 지금쯤이면은 이윤열 선수도 확장을 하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타이밍인데, 예.
자, 실어 나를 생각인 것 같은데요. 언덕 아래 자리 잡고, 자, 그걸 먼저 파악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지금!
오히려, 예.
자, 가로질러가서 위에 대격을 준비하고 있는 진영 선수.
자, 위에서, 위에,
예, 그래서 발빠르게 파악했어요.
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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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즈 모드! 어, 예. 이게 지금 언덕 위에도 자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진영수 선수 지금 촉각을 곤두세우고 최소한의 어떤 그 피해로 수비를 하면 됩니다. 이윤열 선수가 멀티를 늦추고 하는 공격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게 포인트입니다.
네.
말씀하신 그게 포인트예요. 확장을 약간 늦추면서 지금 이런 어, 공격적인 플레이를 지금 이윤열 선수는 선택한 건데, 이 타이밍에 공격이 실효를 거두지 못하면 진영수 선수의 두 번째 확장기지가 훨씬 빠르고 병력 규모가 그렇게 뒤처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진영수 선수에게는 경기가 조금씩 조금씩 넘어갈 수밖에 없죠.
그렇죠. 네. 그렇죠. 데미지를 입혀야 된다는
그렇죠. 예.
자,
그런 당위성이 있는데요, 이윤열 선수는.
진영수 선수는 뭐 애써 자신이 달려들어서 싸울 필요도 없습니다. 예, 멀티 주위를 빙글빙글 돌면서 상대방의 dropship 위치만 계속 파악하면서 따라다니기만 해도 이쪽에 어쨌든 두 번째 확장, 앞마당 두 번째 확장 다 늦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자, 확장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윤열 선수.
네.
계속 압박 주고 있는 이윤열 선수.
자, 수비 라인만, 수비 라인만, 수비 라인만 형성을 하면 되고, 이윤열은 어쨌든 확장이 늦었어요. 지금도 두 번째, 에, 첫 번, 자신의 첫 번째 확장, 두 번째 확장 다 늦었습니다, 지금.
네.
진영 선수는 파고 있지 않나 생각되는데요, 벌써.
예.
예, 이윤열 선수는 한 방에 끝낼 생각인 것 같네요. 지금 타이밍까지, 지금 타이밍쯤에는 이제는 그래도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확장을.
아직 안 지어지고 있는데요가.
네.
아, 여기, 예, 여기,
아, 이곳에
예, 예, 예.
여기 짓다가.
몰래 확장을 지어서, 그러니까 원래 이제 자신의 앞마당 쪽 가까운 중립 확장 지역, 지역 쪽에다가 command, 여기다 지어야 맞는 건데, 예, 여기, 예, 저기에다가 병, 어, command center를 짓지 않고 다른 곳에다가 엉뚱하게 지금, 어, 몰래 멀티를 시도한 이유는 계속해서 나는 지금 올인할 거다라는 인상을 심어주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여기요. 지을 듯 했어요. 아, 예. 자, 걸렸거든요.
자, 이 지역 교전에서, 예, 이 지역 교전에서 진영 선수가 잘 막아낸다면은
위에 계속 빼고 있습니다. 자.
예.
파워 차이는 고스란히 진영 선수에게 웃어줍니다.
시즈 모드가 좀 늦었는데요. 예, 아,
자, 이윤열 선수 내려오고 있는데, 내려오고 있는 이윤열 선수.
아, 예.
안 돼요. 예.
이렇게 한번 한 번 그 전투에서 패배하기 시작하면은 자원 차이가 많이 벌어진 상태라 걷잡을 수 없습니다.
네.
예.
탱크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윤열 선수.
그렇습니다. 이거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로 비슷비슷하게 맞부딪혔는데 진영 선수가 뒤쪽에서 시즈 모드를 더 빨리 해버렸습니다.
이야.
그러면서 예, 탱크가 많이 상했고 지금 골리앗밖에 없는 상황에서 확장 자체도 좀 늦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어렵습니다. 확장 늦죠. 병력 적죠. 업그레이드 돌리고 있습니까? 진영 선수는?
예, 진영수 선수가 여러모로 예, 지금 앞서가는 상황이네요.
안 돌아오고 있네요.
진영수 선수가 그리고 이 지역 멀티를 몰랐으면, 몰랐으면 어 혹시 몰래 멀티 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때문에 약간 어, 플레이에 혼선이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저 지역을 마린 정찰 통해 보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에스씨브이가 이 앞쪽에 여기에 자리 잡고 있지만 센터가 지어지지 않는다라는 걸 오래전에 이미 파악하고 있었어요, 진영수 선수.
아까웠죠.
네.
그렇다는 건 막으면 이긴다라는 아주 단순한, 예, 단순한 결론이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죠. 자, 확장 완성되자마자 시즈 모드 하고 있는 진영 선수.
예.
그러면서 다시는 하나 더 가져갑니다.
예, 뭐든 해야 되는데 이윤열 선수가 딱히 할 게 없어서 지금 왔다 갔다 병력을 모으고만 있었거든요.
깨지는데요.
아,
아, 네.
깨지는데요. 뒤쪽에 다가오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만은 병력 주고 차이가 납니다.
탱크가, 예, 탱크가, 탱크가 많지 않아요. 아까 그렇게 많이 잡아먹혔기 때문에 탱크가 많지 않습니다.
아, 탱크 하나 남았어요.
자, 이걸 치웠다고 치죠. 예.
탱크 하나 남았으면은 사실 아, 저걸 가지고 대규모의 역습을 시도하기도 조금 어려워지고, 아, 무엇보다도 이 두 번째 확장이 좀 늦게 돌아가기 때문에 업그레이드에서 조금 있으면 차이가 날 거거든요.
어. 예.
예,
예, 이윤열 선수가 여러모로 지금은 좀 난감한 상황이 됐네요.
예, 경기가, 어, 이윤열 선수가 좀 어려워졌습니다.
어렵습니다. 예.
예, 진영수 선수는 지금 이대로 큰 실수 없이 굳히기만 들어간다면은, 예, 진영수, 진영수 선수가 이번 경기 잡는 상황이에요.
네.
예. 똑같은 페이스로 간다면 먼저 앞장서서 나간 선수가 들어가게 도착하게 돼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데다가 속도도 똑같지 않아요, 지금.
어, 지금 이렇게 내려오셨군요. 예, 반갑습니다.
붙었죠? 붙었죠?
자, 또 내려오고 있는 이윤열 선수 병력.
탱크가 없어요, 탱크가!
골리앗만 지워봤는데 또 집어나가네요.
아, 탱크가 없어요.
탱크를 어마어마하게 한번 잃었었거든요.
예.
그래서 아무리, 아무리 쥐어짜내도 자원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예, 이 정도밖에 병력이 나오지 못하는 겁니다.
야, 그리고, 예.
자, 그러면서 소규모 병력.
골리앗 네 기 가서 에스씨브이만 싹 속가 최소한 에스씨브이는 다 잡는 이런 플레이를 통해서 이윤열 선수를 계속 자원적으로 압박을 합니다. 뭐 진영 선수 출발도 좋았고 상대방의 플레이에 대한 어떤 대응 이런 것까지 진짜 깔끔했네요.
예, 정말, 정말 놀라운 것은 일 경기 때 no barrack 더블 하다 졌단 말이죠.
터렛.
근데 또 no barrack 더블 하더니 경기를 굉장히 유리하게 이끌었습니다.
네.
야, 진짜.
그렇게 되면 진영 선수가 이기게 되면 일 점 오 대 일이 된다는 얘기죠, 바로.
예.
자, 시즈 모드 자, 계속 퍼붓고 있는 이윤열 선수긴 합니다만은 진영 선수
예, 밖에 병력이 너무
예.
넉넉합니다.
많아요.
막히는 상황이에요.
뒤에서, 아, 왔어요.
예, 담장 밑에서 때리네요.
예. 들어갔어.
마지막 공격이 막히자마자 이윤열 선수 깨끗하게 삼 세트를 예약을 합니다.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되면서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예, no barrack 더블 시도해서 배짱 있게 no barrack 더블 시도를 한 것이 이윤열 선수를 아, 계속해서 좀 심리적으로 압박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두 번째 확장을 놓치면서 최소한의 아, 최대한 공격을 통해서 이득을 보려고 했으나 그것마저도 예측하고 자신이 오히려 먼저 한번 찌르고 나서 어, 그 다음에 병력을 모아서 어, 이윤열 선수의 의도를 완벽하게 에, 파악하고 공격을 막아버리는 이 진영수 선수의 발빠른 대처가 첫 번째 세트에서 빛을 발했네요.
자신 천재를 넘어 비상하라! 라는 명령을 듣고 있는 건가요? 아주 과감하게 첫 번째 세트와 똑같은 전략을 꺼내들면서 통한다는 걸 결국은 보였습니다. 진영수가 진영수를 끌어안고 있습니다. 진영수 영색이 일으킨 영향.
네.
자, 지금 현재는 그런데 일단은 상대전적으로 많이 뒤지고 있던 진영수 선수가 이윤열 선수를 상대로 일단 동점을 만들어냈다는 것이고 삼 세트를 앞두고 있다는 것이지요.
야, 이윤열 선수가 아, 좀 어, 심리적으로 압박을 많이 느끼겠는데요. 일 경기는 아, 노림수가 제대로 먹혀들면서 승리했지만 두 번째 경기는 상대방이 똑같은 빌드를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약간 어, 무난한 빌드를 선택했다가 지금 일방적으로 졌거든요. 그리고 쫓기는 입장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윤열 선수가. 삼 경기에 대한 부담감은 이윤열 선수가 조금 더 클 것 같은데 어떻게 어, 타개 나갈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바로 선수들이 조인되면은 마지막 세트라고 할 수 있는 콜로세움에서의 삼 세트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이제 일 대 일 동점이 됐기 때문에 두 선수 가운데 이기는 선수는 무조건 Arena MSL 팔 강에 가장 먼저 가게 됩니다.
네. 네.
그동안 예고편에서 이윤열 선수와 진영 선수의 이제 이야기들이 조금씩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과연 풀 수 있을지.
네. 뭐 두 번째 세트 같은 경우는 뭐 과감한 그 배짱 있는 빌드 운영과 더불어서 경기 내용을 봐도 진영 선수의 연습량을 아 그냥 바로 체감할 수 있는 그런 경기 운영이었습니다.
네.
상대방의 의도를 레이스로 파악한 이후에 에, dropship을 타고 병력의 소수나마 바깥쪽으로 나갈 것 같으니까 여지껏 수비의 라인만 형성을 해놓고 있던 병력을 바깥쪽으로 진출을 해서 상대를 압박하고 그 이후에 이제 dropship에 대한 완벽한 수비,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확장을 오히려 더 빨리 가져가는 이런 그 경기 운영을 통해서 아, 배부른 가운데 경기를 서두르지 않아도 되는 이런 상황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가 어쩔 줄 몰라 하다가 공격 한 번이 제대로 통하지 않고 탱크를 다수 잃으면서 경기를 아, 그르쳤거든요. 바로 이런 경기 운영을 봐도 아, 두 번째 세트는 완벽하게 진영 선수가 지배했다고 되, 어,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네. 백 미터 육상 경기에서 탕 하고 총이 울렸는데 이미 벌써 진영 선수는 한두 걸음 먼저 나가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쫓아가봤자 속도가 똑같다면 따라갈 수가 없지요. 지금 현재 그 상황 됐고 다시 한번 또 이제 두 선수는 트랙에 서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팔 강에 들어갈 수 있을지 다음 전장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로세움입니다.
자, 이윤열이라는 검투사와 진영수라는 검투사가 싸웠을 때 누가 살아남을까요?
예, 뭐 이윤열, 진영수, 뭐 아, 이 콜로세움에서의 어, 전적은 진영수 선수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윤열 선수는 아, 이 맵에서 저그전 한 경기만 있었고 승리로 장식해서 이윤열 선수는 이 맵에서 일, 예, 일 승 무패, 진영수 선수는 영 승 영 패, 아무런 기록이 남겨져 있지 않습니다.
네.
이 맵도 일단은 확장 위주로 경기하기가 좋아요. 앞마당 확장기지, 앞마당 쪽에 아, 두 군데의 확장기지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빠르게 확장기지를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제 수비 병력을 모으면서 두 번째 확장기지까지 연속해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대각선 방향이 만약에 걸리게 된다면은 어, 뭐 업그레이드 충실한 상태에서의 대규모 어떤 그 유닛 싸움, 그리고 이제 어, 화려한 아, dropship 찌르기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일단은 아, 지상으로 걸어가서 상대방의 멀티를 때리기가 조금 힘들다면은 dropship을 중심으로 한 경기 운영들이 에, 펼쳐질 것이 분명하고, 아, 대부분 또 테란전이 그런 식이었죠.
네. 자, 두 선수 뭐 이미 오늘의 첫 번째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준비는 다 끝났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이윤열 선수가 방금 들어왔고요.
네.
이제 진영수 선수가 조인이 되면은 바로 이제 경기를 진행할까 합니다. 이윤열의 비상. 오늘 이제 비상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우승을 향한 천재 본능.
네.
어디까지 비상하는지 보도록 하죠. 일단은 날개 한쪽을 진영수 선수 이렇게 턱 접었습니다.
네.
예.
비상이죠, 지금은.
비상이죠, 말 그대로.
예.
<laughs> 예.
예.
아, 왜냐하면 일 대 일이긴 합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똑같은 전략을 써서 이겼기 때문이죠. 자, 아, 영수 오빠, 윤열 오빠 두 분 다 예. 저희 다 심정이 똑같습니다. 어떤 선수가 과연 승리하게 될 것인지 말씀드린 순간 진영 선수가 조인이 됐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경기이자 두 선수 삼 세트 시작해 보겠습니다.